차분하게 이겨봅시다. 음. 정코너님 안녕하세요. 야, 왜 내가 지지 왜? 신기하네. 내가 늦게 때렸네. 아, 흘릴걸. 아, 흘릴랬는데. 제가 무조건 추락되죠. 아, 뭐야 이거. 어우, 쩔어. 이영이 따호. 오케이드. 네, 점프 다 끊기죠. 킹이 약간 좋아요. 아, 끝까지 앉아있네.
엠비씨 팬투티님 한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차분하게 차분하게. 엠비씨 팬티님 감사합니다. 아, 근데 기가 두 개나 모아야 되겠다. 그래도 아직 뭐 고키는 할만해요.
오예 게이들. 요잉. 유후. 차분하게 이겨봅시다.
직원님님 다섯 개 선물 삼삼당.
직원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밥 안 먹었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직원님 요즘 뭐 일 바빴나요? 통 안 보이시더라고. 한 이 주 넘은 것 같은데. 어, 이걸 맞네. 야, 엎어나.
엠비씨 색투시님 한 개 선물 삼삼당.
엠비씨 섹시. 감사합니다. 킹요 잡기 잘 쓰면 되죠 뭐. 킹은 잡기가 생명이니까. 아, 졸라 아프네. 아코이 유코이. 예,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 다 송출입니다. 와, 가도 안 되네. 와, 끝까지 앉아있네. 아, 차분 차분 왕차분. 나도 엠아재가 나 기억해주면 좋겠다. 후원해. 아이, 굳이 뭐 후원 안 해도 일단 아이디가 어렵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아이디가 뭐 앞에 영어 보고 숫자 붙어 있으니까 기억하기가 어렵죠. 차라리 뭐 영어로 뭐 I love 엠비씨 하든가 아니면 한글 닉네임 하든가 그래야 기억을 잘하죠. 맞죠? 쉬운 닉네임을 해야지. 하우지님 안녕하세요. 하니도 hi.
아, 있으면 안 되는데. 졸라 아프네. 근데 괜찮아, 괜찮아. 이엑스가 없어, 이제. 이제 이엑스가 없어. 그렇지. 이엑스가 없어. 아씨, 괜히 썼다. 아, 차분, 차분, 왕차분. 다행히 내가 피가, 상대가 로하이가 너무 기가 없었고, 내가 피가 많으니까 약간 압박해서 편안하게 앉아있을 수, 가만히 있을 수 있었다.
직원이님 다섯 개 선물 감사합니다.
괜히 일어나다가 뭐, 짬발 장풍 one two 이거 맞으면 존나 아픕니다. 지원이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야, 승단이 뜰라나 혹시? 드디어 올 것이요. 아까 리베어드 가면 뭐, 뭐 준다고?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차분하게 차분하게 성급하게 설레지 말고. 아, 위험했다. 와, 들어가다 하나 맞았다. 일단 제가 리비어드 안 할 거예요. 오늘 킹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뭐 밥으로 할 수도 있고. 와, 이걸 딱 막네. 아, 이거 안 나가냐. 오호! 밥도 마이티요. 그분은 열심히 마이티 데스하고 있습니다. 원래 고우키가 킹 잡기 어려워요. 킹의 싸대기가 워낙 격추가 잘 돼서 점프를 못하죠.
오늘 엠비씨 마이크 끄고 엠진지. 야! 어, 들어가. 아이, 뭐야? 아, 그 끝까지 긴장의 끝은 놓치면 안 됩니다. 이게, 이게 문제지. 끝까지 끝난 게 아니다. 엠비씨 차분해라. 엠비씨 왜 끝에서 차분하지 못하노? M 차분해라. 아직 끝나지 않았다. M 차분 차분 M 차분. 아, 임마 엠비씨 왜 이, 이제 차분하지 못하노? 제일 차분할 때 차분해야지. M 차분 차분 왕 차분. 저스티스 리비어드 데사카.
직원님님 탕수육 한 접시 캄삼다.
<laughs> 아, 나 직원님께서 오랜만에 오셔갖고 또 이렇게 뼈장국 세 그릇 감사합니다.